네, 반갑습니다. 우리 골드문TV 구독자분들, 회원분들 반갑습니다. 비트마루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가장 큰 이슈 바로 미국의 대선 개표 결과가 나온 날이죠. 이 개표 결과에 따라서 암호화폐가 과연 추가적으로 상승을 할 것이냐, 아니면은 암호화폐가 이제 상승을 좀 멈출 것이냐. 특히 비트코인이 엄청나게 올라갔었는데 그로 인해서 많은 투자자분들이 지금 미국 대선 결과에 지금 집중하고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과연 미국의 트럼프 그리고 조 바이든 누가 당선이 돼야지 암호화폐가 상당히 유리하게 흘러갈까? 그리고 지금 미국에서는 트럼프를 지금 우위에 있다라고 점치고 있는데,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 그동안 이 트럼프는 달러 패권을 위주로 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암호화폐에 대해서 또 악재로 작용되지 않을까라고 우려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할게요. 자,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바이든 같은 경우에는 이전부터 좀 암호화폐 친화적인 발언을 상당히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트럼프 같은 경우에는 암호화폐도 암호화폐지만 본인 자국의 화폐인 달러의 패권을 잡기 위한 노력을 좀 많이 했었죠. 자, 그런데 지금 이 과정에서 지금 현재 미국에서는요, 트럼프가 유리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만약에 트럼프가 재당선이 된다라고 한다면 암호화폐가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바이든이나 트럼프나 암호화폐 시장에는 단기적으로 흔들릴 수 있어도 영향은 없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트럼프 같은 경우에는요, 만약에 지금 현재 이 트럼프가 마지막에 이제 무엇을 진행을 했냐면은 이 선거 앞두기 전에 이 경기 부양책에 대해서 그것을 마지막 카드로 두고 경기 부양책에 대한 협의를 하지 않는다라고 하면서 한번 어그로를 싹 끌었던 적이 있습니다. 자, 그게 왜 그러냐라고 한다면, 자, 미국의 투표가 오늘 끝난다라고 해서 예를 들면 바이든이 당선이 됐다고 해볼게요. 바이든이 당선이 되면 이 바이든이 당선이 됐다라고 해서 내일부터 바로 미국의 대통령직을 수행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 1월 내년이죠. 내년 1월 20일쯤 그때부터 이제는 백악관으로 들어가서 미국의 대통령의 업무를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는데, 자, 그렇다면 지금 11월부터 내년 1월까지 자, 트럼프가 지속적으로 백악관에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라고 한다면 당연히 경기 부양책에 대해서 그동안 이제 트럼프가 잘했던 거 있잖아요. 바로 깽판을 칠 확률이 가장 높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게 된다라고 한다면, 자, 중간 이제 결과적으로 봤을 때 암호화폐 조금 장기적으로 좀 미래에 상당히 좋은 발언을 했기 때문에 올라갈 수는 있겠지만 11월과 1월 사이에 경기 부양책을 진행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지속적인 코로나 그리고 경기 문제 악화로 인해서 바로 팬데믹 현상이 다시 한번 나올 수가 있겠죠. 자, 팬데믹 현상이 나오면 우리 암호화폐 투자자분들도 한번 겪어봤습니다. 지난 3월 그리고 최근에도 한번 겪어봤지만 미국의 증시가 확 떨어지면서 모든 투자자분들이 패닉 셀이죠. 무서워가지고 모두 매도를 한다. 그러면서 암호화폐 시장까지 뚝 떨어지는 이러한 현상이 나왔을 가능성이 큰데, 만약에 여기서 바이든이 아니고 트럼프가 된다라고 한다면 경기 부양책을 바로 시행할 것이라고 지금 생각이 되고 있거든요. 그렇죠. 자, 경기 부양책을 시행을 한다라고 한다면 지금까지 경기 부양책을 지속적으로 시행을 했었어야 되는데 못했단 말이죠. 트럼프가 계속 딴지를 걸고 협상을 하지 않는다라고 해서. 자, 그러면 연준에서는 빠르게 이제는 경기 부양책을 만들기 위해서 양적 완화 정책이라는 것을 진행할 것입니다. 자, 그거는 뭐냐면 바로 미국의 연방준비은행에서 돈을 푸는 거예요. 그러면서 지금 현재 추가적으로 돈을 풀면서 지금 현재 경기를 막는 겁니다. 내수 경제를 활성화시킨다는 건데, 자, 그러면은 문제는 뭐냐면 계속 달러가 풀린다라고 한다면 달러의 가치는 지속적으로 하락을 하겠죠. 자, 실제로 지금 경기부양 정책이 막 상당히 조금 흐지부지되고 그 협의가 안 되고 협상이 안 되면서 달러 인덱스가 94까지 회복을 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바로 경기부양책을 시행을 하면 달러 인덱스는 다시 93대 초반까지 내려올 수 있다라는 보고서 결과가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어요. 자, 그렇다는 건 뭐냐면 경기부양책은 하긴 해야 되지만 하게 되면 달러의 가치는 떨어진다. 달러의 가치가 떨어진다라는 거는 이미 시장에 돈을 많이 풀었기 때문에 인플레이션 현상이 나온다라는 거고요. 자, 그렇다면 다시 한번 헤지 수단으로서의 암호화폐의 가치가 올라간다라는 겁니다. 자, 만약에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이 됐을 때 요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암호화폐는 추가적으로 좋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거고요. 자, 그런데 문제는 그동안 트럼프는 그럼 달러 패권을 다시 잡기 위해서 암호화폐를 또 비하하는 발언을 하지 않을까라고 불안 심리가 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자, 근데 그러기에는 이미 한국에서 그리고 미국에서 유럽에서도 암호화폐에 대한 특금법 그리고 암호화폐에 대한 규제 사항들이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고, 실제로 페이팔도 그렇고요. 미국의 이제 암호화폐 사업체가 은행업까지 진행할 수 있는 법안들이 이미 나왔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뭐 디지털 달러라든지 아니면은 그걸로 인한 블록체인과 지금 현재 달러의 뭐 융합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암호화폐를 살려나갈 가능성이 상당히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크게 걱정할 내용이 아니다라는 거고요. 자, 그런 다음에 만약에 바이든이 당선이 된다라고 한다면 단기적으로 트럼프가 이제 깽판을 치는 거잖아요. 그렇게 되면 다시 한번 이제는 팬데믹 현상이 나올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러면은 팬데믹 현상이 나오면 암호화폐도 추가적으로 내려가는 거 아닌가요? 그런데 그건 또 다행인 건 뭐냐면요. 지금 현재 미국의 민주당과 공화당이 있습니다. 자, 민주당은요, 우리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바이든이고요. 그리고 공화당은 트럼프예요. 그런데 지금 각 공약을 보면 민주당이 공화당에 비해서 경기부양 정책을 사용할 그 금액을 2배 이상 책정을 했습니다. 단기적으로 내년 1월까지는 뭐 트럼프 대통령의 깽판 뭐 이런 걸로 인해서 못하지만은 그 이후로는 엄청나게 시장에 돈을 풀 가능성이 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도 단기적인 이슈지 중장기적으로 가면은 비트코인의 가치가 변화되는 게 없기 때문에 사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누가 제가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누가 되던 간에 전혀 상관없다. 암호화폐는 암호화폐의 흐름대로 갈 것이다. 하지만 그 전에는 지금 현재 눈치 게임 장세기 때문에 지금 주식도 마찬가지죠. 이쪽으로 갔다가 저쪽으로 갔다가 하면서 서로 눈치 게임, 코인도 지금 거래량이 확 줄어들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실제로 그런데 지금 이러한 현상을 봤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거래소에서 비트코인의 유출량은 사상 최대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거래소 비트코인 유출량을 한번 보면요. 올해 최대치인 3만 개에 달할 것으로 지금 예측이 되고 있는데, 아시겠지만 지금 최근 들어서 대선 이전에 거래소에 비트코인이 유입되는 현상이 많았어요. 거래소에 비트코인이 유입이 된다라는 것은 비트코인을 이젠 매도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나쁜 겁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테더가 같이 유입이 되면서 비트코인을 매도하면서 테더로 인한 알트코인 매수가 되겠구나. 그러면서 시장이 점점 맞춰졌던 건데, 자, 이제는 대선이 지금 끝이 났고 개표 상황만 남아있죠. 이 시점에서 비트코인의 유출량이 다시 많아진다라는 것은 지금 이 이후에 비트코인을 팔지 않고 보유하는 홀더링들이 상당히 많아진다라고도 유추가 되기 때문에 암호화폐 시장은 미국의 대선 그 전에 흐지부지한 모습을 탈피하고 대선 이후에 더욱더 발전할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조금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자세한 내용은요, 오늘도 마찬가지로 7시에 무료 온라인 공개 방송 있습니다. 이게 아래 소개글에 카카오톡 링크가 있어요. 그 안에 들어오셔가지고 이제 오늘 무료 온라인 공개 방송에서 이런 것들을 보면서 그래서 어떤 코인이 올라갈 수 있을까? 그래서 내가 보유하고 있는 코인들은 어떻게 진행을 해야 될까? 어떻게 뭐 홀딩을 해야 될까? 아니면 매도를 해야 될까? 이런 것들에 대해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들어오셔가지고 좀 많은 정보 얻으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저희는 잠시 후에 무료 온라인 공개 방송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